들 안녕, 인기미야. 나 오늘 학교에서 쓰다가 고장난 것들 가져와서 공룡 만들 거야. 학용품으로. 피크민, 피크민, 피크민. 내가 만든 것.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게. 연필, 연필 두 개를 가져와 주고, 이렇게 봐봐. 고장난 이렇게 하면 안 내려가야 하잖아. 근데 아주 그냥 내려가거든 이게. 그리고 여기서는 더 안 올라가는데 여기서 올라가. 그래서 고장 나가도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만들 거야, 대로. 그럼 으차, 남나 비켜. 으차. 이런 공룡 목이 되거든. 붙일게. 으차. 붙였어. 이제 눈을 그렸고, 아 이거 왜 이렇게 한다 저. 으차. 이제 클레이를, 자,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붙이고 됐다. 으차. 이제 연필을 자, 완성. 이제 팔다리를 붙여야 하는데 팔다리 이거 지우개 깎아야겠다. 깎고 이제 잘랐고요. 붙여야 합니다. 자, 붙였고요. 이제 다리 만들자. 아, 이걸 왜 닫았지 내가? 으차. 이제 붙이고 반대편도. 아이씨. 완성. 그럼 안녕. 공룡이.